오늘은 아침을 사가려고 합니다. 금틴능, 네, 껌승집이죠. 껌땀집. 얼마 전에서 먹었던. 정면이 덤미시장이고요. 아침부터 사람 많네요. 사가는 사람이 꽤 많구나. 소스를 위에 듬뿍 뿌려요. 이 분이라는 국수에다가 돼지고기 구운 거, 삼겹살 구운 거 같이. 아, 여기 은근히 중독성이 있습니다. 승용에서 오늘 자요. 7시가 됐는데. 맛있어.
Mấy năm nay cam bán không được hay sao ấy, ở lại Việt Nam.
맛있어,
를 소지한 경우, 학사학위를 소지한 경우에는 2년 이상 관련 분야 근무자. 관련 분야는 저렇습니다. 교육학, 인문학, 사회과학, 커뮤니케이션학. 이유가 해당되는 업무가 뭐냐 하면
잘 잤어, 승용이? 방이 방. 착하신 승용이 착해. <laughs> 넘어가는 이제. 어우. 야, 승용이 잘하는데 한 번 더 해봐. 응? 분을 먹고 있어서요, 분뜻을. 자, 도배 장판업자가 왔습니다. 의자 한번 넣어놓고, 추측하고 해보고 있어요.
Đi đồ như vậy á. Nhanh rồi.
보세요.
Cái này. Cái này hết.
하루. 오케이.
Tới đây.
응.
À, tới đây, tới bên này. Tới bên này hơn đấy.
아니, 해. 여기까지 해. 여기까지, 여기까지.
Tới đây thôi, tới đây.
여기까지, 여기까지.
Đây luôn hả?
응, 응. 해.
Đây luôn hả?
어.
Ờ, chị đây thôi. Đây.
아니, 우리 집에 라이터가 하나도 없어.
거기 있어, 그 주방 오른쪽. 여기까지잖아.
야, 이게 이렇게 양하는데 35냥이야, 목매시?
Em suy nghĩ có keo nhưng mà mấy anh trai nói cái keo này đủ rồi, không cần keo nữa. Anh Méo cũng giống nhau suy nghĩ mo keo. Nhưng mà 그 사람 말해 이거
이거 승우관람 해도 돼, 승우관람 해도 돼. 야, 우리 꽁이 땀또야, 땀또이들 남득이지, 씨발, 이걸.
Lúc đầu em với anh tưởng là có keo gì nữa.
Đâu, nó là keo là mới sẵn rồi chị, chứ không phải cái kia.
Ở giờ nó liền
야야, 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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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랑.
làm giấy hả? Làm giấy thôi hả?
이 씨발, 날 정도해야지. 야, 이게 씨발 승우들 하는 거지.
Ý là ông tưởng lúc đầu ông tưởng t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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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úc đầu ông tưởng keo mà nói ủa giấy gì không lên.
이걸 2,000원을 달래 미치는데.
아, 여기다 뭐 바른다 그러지 않았어?
안 발라. 야,
정확히 반대로 이거 그러니까 하나, 두 개, 세 개.
세 개. 이건 저쪽 끝으로 맞출 거야.
저 끝에서부터. 아니, 이게 저 끝에서부터 맞춘 거야, 이게.
예.
내가 재놓은 거야, 이게. 세 개가 들어가고 저쪽에 두 개, 여기 네 개가 저쪽에.
야, 매우야, 승호, 땀 쪼이들 남득이야. 해요, 뒤쳐이. 무슨 저 때문에 지라면 이거를.
Thì anh nhớ giống như 모르겠어. 생각 코 keo 있어.
가, 감금. 환전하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좀 전에 뒤에 오토바이가 계속 크락션 울려요. 아, 이게 습관이겠죠? 뒤를 쳐다봤더니 백미러 봤더니 400불짜리 맥스라는 오토바이입니다. 그 죽어고 달려도 80km가 안 나오거든요. 근데 저보러 비키래요. <laughs> 참. 그래서 제가 저 오토바이 훅 가시는 소리 크잖아요. 붕 하고 할까 하다가 말았습니다. 생업이려니 바쁘니까 그렇겠지. 그러고 맙니다. 도배지 바르고 있습니다. 써니 한 시간 전에 아주 대판 노발대발했습니다. 보시면 베트남 이 데코 타일이 양면 테이프처럼 돼 있어요. 이렇게 베트남 데코 타일이 양면 테이프처럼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비닐만 떼어내고 붙이면 되는데 이게 접착력이 있을까 그랬더니 저 매우가 그러더라고요. 본드를 혼합해 섞어서 바른다고. 그래가지고 아, 그건 그냥 못하지. 그래가지고 시킨 거예요. 다 까는 조건으로 48m 평방미터, 한 평방미터에 35,000동이에요. 그러니까 한 2,000원.
근데 딱 와서 보니 본드 섞는 게 아니라 그냥 뒤에 테이프 떼가지고 짝짝 자리에 놓더라고요. <laughs> 농담 안 하고 딱 1평방미터 붙이는데 10초. 개새. 그래서 수선이 노발대발했습니다. 야, 이 개새야. 이건 우리 승호가 와서 해도 재미를 놀이로 한다. 이거는. 이걸 돈을 받고 하려 그러냐. 그랬더니 멀쩡해 있더라고요. 걔들이 그랬거든요. 뭐 섞어야 된다고. 그래야 안 떨어진다고. 그래 놓고 나서 그냥 붙이는 거야. 안 봤으면 그냥 붙여놓고 돈 받아갔겠죠. 스톱시키고 벽지만 발라 그랬습니다. 아이고야, 우리 아줌마. 자, 오늘은 요 철일이 테이블 만들고 저 계단 막고 몇 가지 그 안쪽에 틀 짜고 나면은 끝나요. 끝나고 내일 에폭시 시작이기 때문에 오늘 청소 싹 밀어내야 됩니다. 예, 간판 작업을 어제나 할 줄 알았는데 이게 시간이 걸린다네요. 그래서 에폭시 마르는 시간 하루 하고 하루 더 쉬었다가 다시 시작을 할 겁니다. 먼지. 수야 일로 와! 먼지나. 테이블도 거의 만들었고요. 저 계단 밑에 막는 거 안 보이게 시멘트 보드로 막고 있고요. 순천함은 그 테이블 윗자리 그라인딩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벽지가 거의 붙어가네요. 자, 오늘은 요 철일이 테이블 만들고 저 계단 막고 몇 가지 그 안쪽에 틀 짜고 나면은 끝나요. 끝나고 내일 에폭시 시작이기 때문에 오늘 청소 싹 밀어내야 됩니다. 예, 간판 작업을 어제나 할 줄 알았는데 이게 시간이 걸린다네요. 그래서 에폭시 마르는 시간 하루 하고 하루 더 쉬었다가 다시 시작을 할 겁니다. 먼지. 수야 일로 와! 먼지나. 어떻게, 직진? 그 겜. 뭐야? 저기서 치는 거야? 딱 해먹이 있으면 제맛이겠는데. 어? 야, 골프 연습장이. 이야.
어우, 시원하다.
야.
리.
Mr. Lee.
물어볼게. 야, em ơi, ở đây bao nhiêu tiền?
Dạ 100 ngàn. À, 100 anh, 160 ngàn.
100 nhé. Bao nhiêu cái?
140.
140, 160 ngàn?
Dạ.
시간 제한이 아니야, 형.
Ừ, 그러니까.
어우, 잘 치는데, 뭐 자세도 뭐, 나쁠 거 없고. 아, 평이야, 뭐. 걸렸어, 이야. 천천히 다 걸어와. 아, 정말 제자식들이네. 남은 손대 요거를 안 붙이고 왔어요, 만큼을. 이야, 그거 다 했다고? 죽여버릴 수 없고, 정말. 그래서 오야지가 현장에 있어야 돼요. 뭐, 써니 붙여야죠. 테이블 다리 색칠하고 있고요. 자, 이게 수준이 한국 식당보단 떨어지죠. 시내에 있는 한국 식당에 비하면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는 거고, 베트남 식당이라고 한다면 상당히 고급인 편이고, 일반적일 경우에 그런 느낌입니다. 자, 계단 아래도 싹 막힙니다. 깔끔하죠? 여기는 막혀가지고 창고로 쓰이죠? 여기 막히고, 팔이 하나 없으세요.
Cùng một số luôn hả?
미안하다, 선수. 그래서 복권을 사줍니다, 5개를.
Này, cha con, cha con, cha con á. Này cha con nè, trúng 5 tỷ. Trúng 5 tỷ con chạy về luôn.
<laughs>
Con chạy về về Harmony luôn. Con chạy về Harmony con chơi luôn. À, bây giờ mai đi chơi luôn nha. À, trúng 5 tỷ về chiều trúng 5 tỷ về mẹ. Trúng 5 tỷ về. Trúng 5 tỷ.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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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Đi cho.
자, 2층 바닥엔 프라이머 발랐고요. 지금 1층에서는 테이블 도색 작업, 그리고 여기 계단 밑에 마감 작업하고 있습니다. 1층은 데코 타일이 얼추 깔렸습니다. 이게 써니랑 승우랑 다 했어요. 이제 마감을 좀 해야 되는데 손가락이 아파서 커터칼이 잘 안 들어서. 자, 물청소 한 번을 일단 했고요. 페인트 마감을 오늘 하겠나? 못할 것 같죠? 물청소를 한번 했어요. 물청소를 싹 하고 했는데 페인트 자국 이거 에폭시 가려주겠죠? 색칠해 주는 거니까. 자, 내일은 에폭시입니다. 2층 바닥까지 마감을 조금 남겨놨고, 그건 써니 와서 천천히 해도 되고요. 자, 오늘 처남이랑 매우 타는 고향을 갑니다. 내일 에폭시라고 모레 쉬고 이틀간 휴무입니다. 가자!
이게 부자 와서 나도 그랬거든요.
아, 내 맘이지.
이게 찍는 순간에 부자 왔는데 이게 뭐 이게 생활이니까. 나 이거 진짜
야, 이건 다 일기야. 그냥 일기야.
이 친구 그저 처음에 시작할 때에 그 처음 도면 그릴 때부터 나하고 하면 했던 애거든.